과거 일 등 대사가 대리국의 황제였을 당시 그는 무공에 미쳐 있었다. 그 때문에 그는 왕비와 수많은 후궁이 있었음에도 그들을 거의 돌보지 않았다. 그저 후궁 중에 무공을 배우겠다는 이들이 있으면 조금씩 가르쳐주는 게 고작이었다. 그중 유씨 성을 가진 귀비가 있었는데 무공의 재능이 있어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터득하곤 했다. 젊고 총명했던 유귀비는 날이 갈수록 무공 실력이 늘어갔다. 어느 날 그녀가 후원에서 무공을 익히고 있는데 주백통이 그 모습을 보게 되었다. 무공을 너무나 좋아하는 주백통은 유귀비가 무공 연마에 몰두해 있는 모습을 보고는 자기도 모르게 그녀에게 다가갔다. 한창 무공 수련에 매진하던 유귀비는 갑자기 낯선 사내가 다가오자 깜짝 놀라 누구냐고 호통쳤다. 그러나 천진난만하고 세상 물정 모르는 주백통은 그런 유귀비의 호통에 아랑곳하지 않고 출수했다. 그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무공을 겨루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다. 유귀비는 주백통을 자객으로 생각하고 사력을 다해 맞서 싸웠다. 그러나 주백통이 자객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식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만약 자기보다 훨씬 고수인 주백통이 자객이었다면 이미 유귀비는 싸늘한 주검이 되었을 거란 걸 알았기 때문이다. 주백통이 자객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자 유귀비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그녀 또한 무공을 좋아하는 것은 매한가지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두 사람은 밤이 새도록 무공을 겨뤘고 어느덧 친구가 되어 있었다. 유귀비는 주백통 역시 단왕야처럼 점혈무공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는 가르쳐 달라고 청했다. 사실 오래전부터 단왕야에게 점혈무공을 가르쳐 달라고 청했으나 단왕야는 이를 거절했다. 단왕야가 무공에 흥미를 보이는 후궁들에게 무공을 가르쳐준 것은 그저 건강에 도움이 되라는 뜻이었지 진짜 고수가 되기를 바라서가 아니었다. 후궁들 또한 그저 단왕야가 무공을 너무나 좋아했기에 그의 관심을 끌려고 무공을 가르쳐달라고 했던 것이지 그녀들 또한 진짜 고수가 될 뜻이 없었다. 그러나 유귀비만은 달랐다. 처음엔 그저 다른 후궁들처럼 단왕야의 관심을 끌기 위해 무공을 배웠지만 무공을 배울수록 점점 무공에 빠져들어 이제는 정말 고수가 되고 싶었다. 단왕야 역시 무공의 재능을 보이는 유귀비에게 무공을 가르치는 게 재미있었다. 그러나 점혈무공만은 그녀에게 전수하지 않았다. 유귀비는 점혈무공을 배우고 싶었으나 배울 방법이 없었다. 꼭 단왕야가 아니더라도 황궁의 점혈무공을 할 줄 아는 사람은 있었으나 배움을 청할 만한 여고수가 없었기 때문이다. 점혈무공의 특성상 온몸의 혈도를 하나하나 만지면서 전수해야 하기 때문에 부녀간이나 모자간 혹은 부부간이 아니면 남자는 여자에게, 여자는 남자에게 전수해주지 않았다.
그러나 그런 세속의 규율 따위에 얽매이지 않는 주백통은 흔쾌히 유기비에게 점열무공을 전수해 주었다. 결국 그 때문에 수습할 수 없는 큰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지만 혈기왕성한 나이에 두 남녀가 서로 살을 맞대는데 아무런 일이 안 생긴다면 오히려 그것이 더 이상한 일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황궁이란 곳이 비밀이 없는 곳이다. 누군가 그 사실을 단황야에게 고했고 결국에는 왕중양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다. 단황야는 왕중양의 얼굴을 봐서 모른 척하고 있었지만 이 사실을 알게 된 왕중양은 즉시 주백통을 밧줄에 묶어 단황야 앞으로 데려와 마음대로 처분하라고 했다. 단황야는 한 사람의 남자로서는 화가 났으나 일국의 황제로서 여자 하나 때문에 전진규와 척을 지는 것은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 결국 단황야는 손수 주백통의 결박을 풀어주고 유기비를 불러서 부부가 되도록 명했다. 그런데 뜻밖에도 주백통이 펄쩍 뛰며 그럴 수 없다고 고래고래 고함을 쳤다. 자기는 그것이 잘못인 줄 모르고 한 일이지 만약 잘못인 줄 알았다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했을 거라고 했다. 절대 유기비와 혼례를 올릴 수 없다고 주백통이 난리를 치자 왕중양은 주백통이 사문을 망신시킨다며 한탄했다. 저놈이 저렇게 멍청하고 사리분별을 못해서 이런 대죄를 저지를 줄 알았더라면 내 진즉 단칼에 베어버렸을 텐데. 단황야 역시 이번에는 화를 참지 못했다. 주형, 내 기꺼이 유기비를 주형께 드리겠다고 했는데 어찌 거절하는 것이오? 당신이 그녀를 사랑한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않소? 만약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그런 일을 저질렀다면 이는 우리 대리국을 모욕하는 것이오. 그 말을 듣자 잠시 생각에 잠겼던 주백통이 갑자기 땅에 무릎을 꿇더니 잘못했으니 죽여달라고 했다. 단황야는 주백통이 이렇게 나올 줄은 생각지도 못했다. 그래서 잠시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말문이 막혔다. 내가 어찌 당신을 죽이겠소? 결국 단황야는 한숨을 내쉬며 주백통을 일으켰다. 그러자 주백통이 그럼 저는 그만 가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더니 품속에서 비단 손수건을 꺼내어 돌려주겠소 하며 유기비에게 주었다. 그러나 유기비는 참담한 심정으로 그저 웃기만 할 뿐 받지 않았다. 그러자 주백통은 그대로 손을 놓아버렸고 비단 손수건은 단황야 발 아래로 떨어졌다. 주백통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황궁을 나가버렸다. 단황야는 유기비가 넋이 나간 사람처럼 떠나는 주백통의 뒷모습을 멍하니 보고 있는 것을 보자 화가 치밀어 올랐다. 단황야가 발 아래 떨어져 있는 손수건을 집어들었는데 거기에는 연못에서 노니는 원앙이 수놓여 있었다.
분명 유기비가 그에게 준 정표였다. 손수건에 수놓여진 원앙 옆에 사가 수놓여 있었는데 단황야는 그걸 보고 냉소를 지었다. 그때 일 등 대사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황용이 짚이는 바가 있어 황급히 물었다. 그게 혹시 원앙직 취욕상비가 아닌가요? 그러자 일 등 대사가 뜻밖이라는 듯 되물었다. 이 살을 네가 어찌 아느냐? 그때 곽정이 펄쩍 뛰며 소리쳤다. 나도 이제 생각났어. 전에 도화도에서 주형이 독사한테 물려서 정신을 잃었을 때 이 살을 계속 중얼거렸어. 근데 용아 영고가 이 살을 읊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영고는 어떻게 이 살을 아는 거지? 그러자 황용이 고개를 내저으며 답답하다는 듯 말했다. 아이 참 오빠도 영고가 바로 유기비잖아요. 어초경독 중에 서생만이 어느 정도 짐작했을 뿐이라 나머지 세 제자는 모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일제히 사부를 바라보았다. 그러자 일 등 대사가 나지막이 말했다. 너는 참으로 총명하구나. 과연 황약사의 딸답다. 그래, 유기비의 혼전 이름에 영자가 있었지. 그날 나는 손수건을 그녀에게 던져버리고 다시는 찾지 않았다. 그 후 나는 마음이 울적해서 국사도 돌보지 않고 하루 종일 무공만 연마하면서 시간을 보냈지. 그 말에 황용이 말했다. 사백님께서는 마음속으로 유기비를 사랑하고 있었군요. 만약 사랑하지 않았다면 왜 기분이 안 좋았겠어요? 그 말에 일 등 대사의 안색이 어두워졌다. 그래, 네 말이 맞는 것 같구나. 나는 그 일이 있은 후 일 년이 넘도록 유기비를 찾지 않았다. 하지만 꿈속에서는 자주 그녀의 얼굴을 보았단다. 어느 날 저녁 깊은 밤 문득 잠에서 깨어난 나는 그녀가 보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단다. 그래서 다른 궁녀나 태감들에게 들키지 않게 조용히 그녀의 침소를 찾아갔어. 그저 그녀가 뭘 하고 있는지 보고 싶었지. 그런데 막 침소 지붕에 도착하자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난 서리가 내리고 찬바람이 부는 지붕 위에서 한참 넋을 잃고 서 있다가 동이 트고서야 내려왔지. 그러곤 한동안 큰 병을 앓았어. 그때 얻은 병이 반년을 갔지. 난 병이 완쾌되자 더 이상 그 일을 생각지 않기로 했단다. 그리고 이 년의 시간이 흘렀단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침실에서 좌정하고 있는데 갑자기 문의 휘장이 걷히면서 유기비가 뛰어들어왔단다. 문 밖을 지키던 태감과 시위를 무력으로 뚫고 들어오는 그녀의 품에는 아이가 안겨 있었지. 그녀의 얼굴에 공포가 가득했어. 그녀는 나를 보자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 연신 절을 하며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어. 황야 은혜를 베풀어 제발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당시 단황야가 몸을 일으켜 아이를 살펴보니 아이는 온몸이 발갛게 달아오르고 숨소리가 아주 거칠었다.
그뿐 아니라 등 뒤에 늑골이 이미 다섯 개나 부러져 있었는데 어린아이가 이런 중상을 입고 아직 숨이 붙어있는 것이 신기할 정도였다. 유기비는 자신을 죽이고 아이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울며 매달렸다. 단왕야는 이상한 생각이 들어 어찌된 일이냐고 물었다. 그러나 유기비는 대답은 하지 않고 그저 울면서 아이를 살려달라고 애원하기만 했다. 단왕야는 유기비가 계속해서 같은 말만 되풀이하자 한숨을 내쉬며 다시 물었다. 누가 이 아이를 죽이려 했단 말이냐? 도대체 어떻게 다친 것이냐? 그러자 유기비가 고개를 들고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럼 황야께서 시위를 보내시어 이 아이를 해치려 한 것이 아니란 말입니까? 그제야 단왕야는 대충 일이 어찌 된 것인지 파악하고 다급히 물었다. 시위가 이 아이를 해쳤단 말이냐? 대체 어느 간덩이 부은 놈이 이런 짓을 했단 말이냐? 그 말에 유기비는 황야의 뜻이 아니라면 이 아이는 이제 살았군요. 그렇게 소리치고는 그 자리에서 혼절해버리고 말았다. 단왕야는 그녀를 침대에 눕히고 아이를 그 옆에 눕혔다. 잠시 뒤 눈을 뜬 유기비는 단왕야의 손을 잡고 울먹이며 하소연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그녀가 아이를 재우고 있는데 갑자기 복면을 한 어전 시위가 창문을 열고 뛰어들어와서는 아이를 잡아채고 등에 일장을 날렸다는 것이다. 유기비는 황급히 나서서 막아보았지만 그 시위의 무공이 고강에 막을 수 없었다고 했다. 그 시위는 다시 아이 가슴에 일장을 날리고는 큰 소리로 웃으며 창문을 뛰어넘어 나갔다고 했다. 유기비는 시위의 무공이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단왕야가 아이를 죽이려 보낸 사람인 줄 알았다고 했다. 그러나 단왕야는 유기비의 말을 들을수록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아이를 죽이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그토록 무공이 높은 고수 손에서 어찌 살아남을 수 있었겠는가? 아이의 대맥을 끊어놓은 솜씨만 봐도 자객의 솜씨가 보통이 아니었다. 단왕야는 즉시 유기비의 침실로 가서 살펴보았다. 기와와 창틀에 희미한 발자국이 남아있었는데 경공술이 보통이 아닌 자였다. 단왕야가 유기비에게 말했다. 자객은 특히나 경공이 뛰어난 자다. 단언컨대 대리국에는 나를 제외하고 이 정도 무공을 가진 자가 없다. 잠시 생각에 잠겼던 단왕야가 유기비에게 물었다. 혹시 주영이 한 짓은 아닐까? 그가 아니면 당대 고수 중에 누가 아무 이유도 없이 어린아이를 해치려고 했겠느냐? 그러나 유기비는 고개를 내저었다. 결코 그분이 아닙니다. 그 웃음소리는 죽어서 귀신이 되어서도 잊지 못할 겁니다. 절대 그분이 아니에요. 모두들 이 말을 듣고 온몸에서 서늘한 한기를 느꼈다. 곽정과 황용은 영고의 말투와 얼굴을 떠올리며 당시 이를 악물고 이 말을 했을 표정이 생각나서 더욱 오싹해졌다.
그때 갑자기 황용이 소리를 쳤다. 틀림없이 구양봉 짓이에요. 그러자 일 등 대사가 고개를 내저었다. 나중에 나도 그의 짓이라고 짐작했다. 그러나 구양봉은 서역 사람이라 키가 보통 사람보다 머리 하나는 더 큰데 당시 유기비의 말에 따르면 그 자객은 보통 사람보다 작다고 했다. 그러곤 계속해서 일 등 대사의 말이 이어졌다. 당시 나는 유기비가 아이를 안고 우는 모습이 너무나 가련해서 몇 번이나 고쳐주겠다고 말하고 싶었다. 그러나 그때 내공을 소모해버리면 다음 화산농검대회에서 우승할 수 없고 그러면 구음진경도 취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지. 왕 진인께서 그 책은 무림의 큰 화근으로 인명을 해치고 인심을 어지럽힌다고 하셨는데 정말 그 말이 틀리지 않았다. 그 경전 때문에 나조차도 마음이 흔들렸으니깐. 나는 반시진 정도를 망설이다가 결국 그 아이를 고쳐주기로 결심했단다. 내가 고쳐주겠다고 하자 그녀는 너무 기쁜 나머지 또 혼절해버렸다. 난 우선 그녀의 몸에서 피를 뽑아 깨우고 아이에게 선천공을 불어넣어주려고 포대기를 풀었단다. 그런데 포대기를 풀자 아이의 가슴을 덮은 수건이 드러났지. 나는 그것을 보고 넋이 나가 아무 소리도 못하고 망연해졌어. 그 수건에는 원앙 한 쌍과 사가 수놓여 있었지. 그 수건은 바로 예전 주영이 유기비에게 던져준 비단 손수건으로 만든 것이었어. 유기비는 내 표정을 보고 일이 틀려버렸다는 것을 알았지. 순간 나는 그녀의 눈빛을 봤단다. 그때 나는 아이의 거친 숨소리를 들으며 지난 일들을 떠올렸단다. 그녀가 어떻게 황궁에 들어오게 되었는지, 어떻게 내가 무공을 가르쳤는지, 그리고 그녀를 얼마나 아꼈는지 하는 기억들이 하나하나 스쳐 지나갔단다. 그녀는 항상 나를 존경하고 두려워하면서 나를 모셨지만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단다. 처음엔 그걸 몰랐지만 그날 주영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을 본 순간 깨달았지. 한 여자가 한 남자를 진심으로 사랑할 때는 그런 눈빛이 된다는 것을. 그녀는 주영이 손수건을 땅에 던지고 황궁을 나가는 뒷모습을 넋을 잃고 바라보고 있었지. 난 그 눈빛 때문에 잠을 잘 수도 없었고 제대로 먹지도 못한 채 몇 년을 보냈어. 그런데 또 한 번 그 눈빛을 보게 될 줄이야. 그녀는 또다시 한 사람 때문에 가슴이 찢어지는 마음의 고통을 겪고 있었어. 그러나 이번에는 사랑하는 사람 때문이 아니라 그녀의 아들 때문이었지. 그때 난 부끄럽게도 모욕감을 느꼈단다. 사내대장부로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수모를 당하면서도 일국의 군주라 칭할 수 있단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들자 나는 가슴속에 분노가 가득 찼어.
난 발로 상하 의자를 차서 산산조각을 내버렸지. 그러곤 고개를 들었는데 순간 난 넋이 나가버리고 말았단다. 아직 스무 살도 안 된 유기비의 머리가 백발로 변해버린 모습을 봤기 때문이야. 머리가 어떻게 된 것이냐고 물었으나 그녀는 내 말을 못 들은 듯 아이만 쳐다보고 있었지. 그녀는 내가 절대 아이를 구해주지 않으리라는 것을 알고는 아이가 살아있을 때 조금이라도 더 보려고 한 거야. 그녀는 자신의 모습이 어떻게 변했는지는 전혀 상관하지 않고 오로지 아이만을 바라보고 있었지. 나는 한 사람이 그렇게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는 눈빛을 본 적이 없었단다. 그녀는 오직 아이가 살아있기만을 바랐지. 그녀는 자신의 생명을 아이의 몸속에 불어넣어 점점 소멸해가는 아이의 목숨을 대신할 수 없는 것이 원망스러운 듯했어. 나는 차마 두고 볼 수가 없어 몇 번이나 손을 뻗어 아이를 구하려고 했지만 아이의 가슴을 덮고 있던 비단 손수건을 보자 또 마음이 흔들렸어. 나는 다시 마음을 독하게 먹기로 다짐하고 말했지. 너희들이 낳은 아이를 내가 왜 힘을 소진시켜가며 구해줘야 하느냐? 그 말에 그녀가 나를 쳐다보았어. 그것이 나에게 보낸 마지막 눈빛이었지. 원한과 복수로 가득한 눈빛이었어. 그 이후 난 다시는 그녀의 눈길을 받지 못했지. 아이는 견딜 수 없이 아플 텐데도 전혀 울지 않고 퍼렇게 부어오른 얼굴로 엄마를 바라보았지. 마치 살려달라고 하는 듯이 말이야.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던 유기비에 남아있던 검은 머리카락이 한 올 한 올 검은색에서 회색으로 다시 흰색으로 변해갔어. 나는 이것이 환상인지 현실인지 구별이 가지 않았지. 그녀의 머리카락이 전부 백발이 되었을 무렵 그녀의 부드러운 음성이 들렸어. 아가, 엄마는 너를 구해줄 능력이 없단다. 그러나 다시는 아프지 않게 해줄게. 조용히 잠들거라. 자장 자장 우리 아가, 다시는 깨어나지 말거라. 그녀는 나지막이 노래를 하듯이 아이를 달랬어. 그러나 아기는 잠시 웃는 표정을 짓더니 곧 아픔으로 온몸을 뒤틀었지. 그녀는 다시 부드러운 음성으로 노래했지. 우리 예쁜 아가, 착하지. 잠이 들면 하나도 아프지 않단다. 하나도 아프지 않아. 그 순간 퍽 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놀랍게도 그녀가 비수를 아이의 심장에 꽂은 거야. 그 말에 황용은 놀라 비명을 지르며 곽정의 팔을 꽉 잡았다. 다른 사람들의 얼굴에도 모두 핏기가 사라졌다. 그러나 일 등 대사는 여전히 모른 척하고 계속 말을 이었다. 나는 헉 소리를 지르며 뒤로 물러났어. 하마터면 쓰러질 뻔했지. 그때 그녀가 천천히 일어나더니 조용히 말했어. 언젠가 이 비수를 네 가슴에 꽂아주겠다. 그러면서 손가락에 끼고 있던 옥환을 가리키며 말했어. 이것은 내가 궁에 들어오던 날 네가 준 것이다.
기다려라. 언젠가 이 옥환을 너에게 돌려주는 날 비수도 따라올 것이다. 일 등 대사는 옥환을 손가락에서 한 바퀴 돌리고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바로 이 옥환을 기다린 지 십여 년이 되었지. 오늘 드디어 나에게 왔구나. 그때 문 밖에서 어린 사미가 뛰어들어왔다. 사부님, 산 아래에서 또 물건을 보내왔습니다. 사미가 두 손으로 작은 천꾸러미를 받쳐 올렸는데 일 등 대사가 펼쳐보자 모두 일제히 비명을 질렀다. 그 천꾸러미는 바로 아이가 가슴을 덮고 있던 그 수건이었다. 비단은 이미 색이 바랬지만 수놓인 한 쌍의 원앙은 여전히 선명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리고 두 원앙 사이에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구멍 옆에는 검은색으로 변해버린 핏자국이 얼룩져 있었다. 일 등 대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망연자실한 채 처량하게 그 수건을 바라보다가 한참 뒤에야 입을 열었다. 베틀 속 원앙은 날아가고 싶었으나 결국은 꿈이 되고 말았구나. 그녀는 아이의 시체를 끌어안고 긴 웃음을 날리며 창문으로 뛰쳐나갔어. 지붕 위로 오르더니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지. 그 후로 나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삼 일 밤낮으로 생각하다가 문득 큰 깨달음을 얻었어. 나는 황위를 장자에게 물려주고 그 길로 출가해서 승려가 되었지. 그러나 그 일은 십여 년 동안 나를 밤낮으로 괴롭혔단다. 이 업보를 어찌 씻을 수 있겠느냐? 나는 매일 그녀가 비수를 내 심장에 꽂는 그날만을 기다려왔단다. 일 등 대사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황용이 물었다. 사백님, 그런데 구양봉의 그림이 어떻게 영고에게 있는 거죠? 그러자 일 등 대사는 작은 탁자 위에 대장업론경을 집어들고 한 장을 편 뒤 읽어내려갔다. 그것은 옛날 십이라고 불리는 왕의 이야기였다. 어느 날 십이왕은 비둘기 한 마리가 큰 매에게 쫓겨 자기 품으로 날아와서 벌벌 떠는 모습을 보았다. 큰 매는 왕에게 비둘기를 내어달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왕께서 비둘기를 구해주시면 매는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에 왕은 하나를 살리고 하나를 죽이는 것은 도리에 맞지 않다고 생각해 비둘기 무게만큼 자기 살을 도려내어 매에게 주었다. 이에 감동해 하늘의 문이 열리며 십이왕은 부처가 되었다는 신화였다. 일 등 대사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영고는 그날 대리국을 떠나면서 마음 가득 복수심을 품었단다. 아마도 강호의 고수들을 찾아다니며 복수를 위해 무예를 익히려 했을 것이다. 그러던 중 구양봉을 만나게 된 것이 아닐까 싶구나. 아마도 그녀의 마음을 알게 된 구양봉이 이 방법을 생각해내고 그림을 영고한테 준 게 틀림없을 테지. 이 이야기는 특히 서역에서 널리 유행한 것이라 구양봉도 알고 있었을 것이다. 그 말에 황용이 이를 갈았다. 구양봉은 영고를 이용하고 또 영고는 나를 이용한 것이로군요. 고작 영고에게 이용이나 당하다니. 그런 황용을 보며 일 등 대사가 말했다. 이것도 다 운명이니 너무 자책할 필요 없다.
그러곤 다시 엄숙한 얼굴로 네 제자에게 당부했다. 유기비 아니 영고를 산 위로 잘 모셔라. 조금이라도 무례를 범해서는 안 된다. 그러자 네 제자는 약속이라도 한 듯이 일제히 바닥에 엎드려 사부를 부르며 통곡했다. 나와 그렇게 오랜 세월을 함께 지냈으면서도 이 사부의 마음을 모르겠느냐? 일등은 탄식을 하고 곽정과 황용을 돌아보았다. 두 사람에게 부탁할 말이 있다. 그 말에 곽정과 황용이 무릎을 꿇고 앉아 공손히 답했다. 무슨 일이든 분부만 하십시오. 그러자 일등 대사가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너희는 영고를 만날 필요 없으니 그만 산을 내려가거라. 그리고 훗날 영고에게 위험이 닥치면 이 노승의 얼굴을 봐서라도 그녀를 도와주어라. 그리고 주영과 영고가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이 노승은 그 은혜를 잊지 않겠다. 곽정과 황용은 뜻밖의 부탁에 멍하니 서로를 쳐다보며 감히 대답을 하지 못했다. 두 사람이 대답하지 않자 일등 대사는 재차 부탁했다. 노승이 이렇게 간청하는데도 들어주기 어려운가? 그 말에 황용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입을 열었다. 사백님께서 그리 말씀하시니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황용은 곽정의 옷을 당기며 그만 가자는 뜻을 보였다. 그러자 일등 대사가 미소를 지으며 얼른 내려가라고 손짓했다. 황용은 인사를 하고 곽정의 손을 끌고 문을 나섰다. 그 모습에 네 제자는 자신을 구해준 은인이 위험에 처해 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은 듯한 황용의 표정을 보고는 속으로 욕을 했다. 그런데 입구에서 황용이 곽정의 귀에 대고 뭐라고 속삭이자 곽정은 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두 사람은 천천히 다시 돌아왔다. 그 모습에 의아함을 느낀 일등 대사가 곽정에게 다시 말했다. 너는 우직하고 충성스러워 앞으로 대성할 것이다. 영고일을 너에게 부탁하마. 그 말에 곽정이 알겠다고 답하더니 갑자기 출수하여 일등 대사 옆에 앉은 천축 승려의 손목을 낚아채고는 얼른 그의 혈도를 찍었다. 이 뜻밖의 공격에 일등 대사와 네 제자는 대경실색하여 소리쳤다. 뭐하는 짓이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